선수와 남원택 선수도 한번 크게 숨을 한번 쉬고 가다듬고 올라오네요.
호흡을, 네. 그렇죠. 1대1인 상황에서 8강으로 가는 관문.
지금 1조에서는 4명의 선수 전선엽, 박정희, 이국희, 김보경 장사가 지금 8강에 진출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명의 장사와 2명의 비장사 출신의 선수들이 올라가 있죠.
전선엽, 박정희도 기대가 되고요.
네, 그렇죠.
또 이국희, 김보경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역시나.
지금
전 내일 TV로 보겠습니다.
정말 네. <laughs> 엄청난 페이스에 TV뿐만 아니라 이 휴대폰으로도 함께 네, 봐주시면
사바TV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누워서 편하게. <laughs>
저는 내일도 열심히 황규현 장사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일어섰습니다, 두 선수.
네, 빠르게 좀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경고가 나오죠.
김기환.
김기환 장사 선제 공격을 했다 하여 경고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지금 남원택 선수의 지금 자세가 상당히 좋은가 봅니다.
경고를 받은 상황.
이렇게 김기환 장사가 지금 조바심을 느끼게 만들 정도로.
그렇죠. 네. 한 번 더 움직였어요.
자, 이렇게 되면 김기환 장사 경고가 두 개가 되면서 남원택
경고패로 남원택 진출하게 됐습니다.
선수가 두 번 2조에.
자.